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칠 절로 팔 절 상반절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넘치는 그 아름다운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사랑받은 자들에게는 이제 사랑하는 자로서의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말입니다. 사랑받은 자와 사랑하는 자는 동전의 앞면과 뒷면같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리의 중요한 정체성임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자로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두 가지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사랑은 선택이라는 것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필, 느낌적인 감정, 기준 없는 집착이나 과몰입, 맹목적인 희생, 상대를 통해 내 내면의 굶주림을 채우는 그런 것이 아님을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사랑은 감정적이며 정신적인 추상적인 어떤 개념이라기보다는 사랑은 실질적이고 실제적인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몸소 그리 보여주셨거든요. 오늘 본문 신명기 칠 장 칠 절로 팔 절 상반절입니다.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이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이유가 없어요. 다만 사랑하셔서 그래서 선택했다, 택하셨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랑에 대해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랑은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가령 어느 상대와 만남을 갖습니다. 그럼 만남 이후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절로 관계가 생기려니 사랑이 생기려니 그냥 기다립니까? 아니요. 그럼 배는 멀리 멀리 떠나갑니다. 사랑하기로 결정, 선택하고 시간과 열심과 에너지를 쏟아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칠 장 칠 절 보세요. 우리에게서 사랑할 만한 어떤 이유 조건을 찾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야. 더 크고 더 가능성이 많고 더 힘좋고 더 건강하고 더 단단해서가 아니야. 하나님은 태초부터 그냥 누구누구누구 어떤 무리를 사랑하겠노라고 선택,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사랑으로 친히 선택하세요. 그 후엔 선택한 이들에게 온 마음을 다해 집중하시고 관심을 다하시며 사랑을 쏟아 베푸셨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앉고 일어섬도 멀리서 우리들의 생각까지도 우리가 이 길을 걷는 것, 누워있을 때도 다 살피시고 우리의 모든 행실도 주목하시고 우리의 작은 새치혀에서 나오는 말 그 저희까지 집중하사 관심을 다 쏟으시며 사랑하신다고 해요. 여러분 부담스러우신가요? 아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이 왜 그러셨어요? 사랑하기로 선택하셨기에 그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허나 한번 보십시오. 그리 선택하신 사랑의 대상들이 어떠했나요? 저와 여러분이 어찌했나요? 우상을 밥 먹듯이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과는 늘 반대편으로 달리기를 잘하고 원망 불평은 왜 이리도 잘하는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언행, 언사, 투성 아닙니까? 객관적으로만 생각해봐도 진짜 어글리하고 일그러지고 꼬일 대로 꼬인, 잘못은 다 저질러 놓고선 적반하장 유분수일 때가 많은, 한마디로 매력 하나 없이 못생길 대로 못생겨진 최악, 바로 저와 여러분 또 이스라엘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선택하신 사랑의 대상들을, 저와 여러분을 모양새, 생김새, 상태, 매력, 작용, 요건, 지금의 어떤 음, 갖고 있는 것, 뭐 이런 것을 따지시거나 계수하지 않으셨어요. 사랑은, 사랑은 선택이기에 사랑하기로 선택한 자들을 지속적으로 포기 없이 끝까지 사랑을 쏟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commitment라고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Commitment, 약속, 총력, 총력을 다한 헌신이라는 뜻이죠. 그 commitment가 어디까지 흔들림 없이 흐트러짐 없이 나타났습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죽음도 불사하고 내 너를 선택했잖아. 내 사랑은 너를 선택했고 너를 사랑하노라. 이것이 정말 강력하게 분명하게 쏟아진 현장, 바로 십자가 아닙니까? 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요. 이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사랑은 이렇게 선택하는 것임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사랑으로 선택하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먼저 이렇게 외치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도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어떤 자리, 어떤 상황, 어떤 처지, 환경, 고난, 역경일지라도, 심지어 죽음일 자리, 죽음의 자리일지라도 commitment, 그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내게 맡기신 영혼들을 사랑하겠습니다. 감정 따라 기분 따라 조건 따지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로 선택하고 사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결단하고 삶에 한번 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중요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원리, 바로 사랑은 거룩입니다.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동일선상에 놓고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 뜻대로 사는 자다. 거의 공식처럼 말씀하시는 거예요. A는 B다 라고 말이죠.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해 놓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뭐 여러 군데 있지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분명히 선언하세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바로 거룩, 거룩이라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럼 다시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거룩한 자라는 공식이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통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거룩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거룩이 뭘까요? 많이 들어왔던 구별되다, 구별됨을 생각하실 거예요. 또 아마 이런 모습을 떠올리실 겁니다. 완전 새 사람이 되어서 말투도 행동도 바뀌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세상의 것이 싫고 늘 말씀 속에 젖어 살고 교회에 열심이고 목소리도 기도 많이 한 목소리에 말끝마다 성경 이야기, 성인군자 같은 모습. 이처럼 우리는 거룩을 어떤 현상적인 상태, 모습적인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어느 부분일 뿐입니다. 거룩은 반드시 관계 안에서 설명되어야 합니다. 거룩이란 관계 속에서 서로에게 나의 가장 귀한 것, 다시 말해 내 전부를 기꺼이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 거룩의 핵심입니다. 다시요. 거룩에는 구별되어 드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남녀, 부부 혹은 연인 사이라고 한다면 그 관계 안에서 남자는 상대 여자에게 있어서 다른 많은 남자들 중에서 구별되어진 남자, 구별되어진 사람입니다. 여자도 남자에게 마찬가지죠. 그렇게 많은 이들 사이에서 구별된 남자, 구별된 여자가 상대에게 자신의 정성과 시간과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남자는 다른 남자들은 결코 할 수 없는 그 구별된 것, 바로 상대 여자를 향한 백 퍼센트의 사랑을 주는 것, 백 퍼센트의 마음을 주는 것, 백 퍼센트의 삶과 열정과 열심과 헌신을 주는 것, 이것이 거룩의 개념입니다. 여러분, 거룩 어떠신가요? 부담스러우시죠? 불가능해 보이시죠? 희소식이 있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이 무조건 우리에게 다그치시면서도 무조건 그렇게 해내라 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몸소 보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거룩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리 구별되시어 무엇을 주셨습니까? 당신의 전부, 당신의 마음의 백 퍼센트를 주셨습니다. 그게 어디서 정확히 확증되었나요? 나타났나요? 바로 당신의 독생자 아들까지도 내어주셨던 십자가. 그렇게 전부를 우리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에게 구별되어 드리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다시요. 거룩은 이런 겁니다. 난 너만 사랑한다. 난 너만 본다. 난 너만 생각한다. 나에겐 너밖에 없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내가 그렇게 너를 불렀으니 너도 거룩하라 하시는 겁니다. 이 말은 뭘까요? 너도 좀 그리 해줘라. 제발 나를 다른 많은 신들 중에 하나, 많은 중요하다 여기는 것들 중에 하나로 여기지 말고 내가 바로 너의 그 하나님인 것처럼 너도 바로 그 내 백성이 되라. 너도 나를 바라보라. 너도 나를 생각하라. 너한테는 나밖에 없었으면 좋겠다. 너도 나만 좀 사랑해봐라. 이것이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의 뜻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은 거룩입니다. 이 거룩의 개념을 꼭 새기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되 좀 이런 거룩함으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사랑합시다. 어떻게 해요? 선택하고 거룩함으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로 행진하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 오늘 말씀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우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Only you입니다. 오직 당신뿐, 이런 말이죠. Only you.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그러셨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Only you, 난 너밖에 없다 하시고 먼저 선택하시고 먼저 거룩히 구별되셨잖아요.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이제 하나님, 저도 그리 살겠습니다. Only you, 하나님만을 선택합니다. Only you, 하나님께만 전 구별되겠습니다. 거룩되이 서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 기억하며 Only you, Only you, Only 하나님 외치며 하나님께만 좀 우리의 마음 전체를 한번 드려보면 어떨까요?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나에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좀 고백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렇게 한번 Only you, 주님 앞에 우리 마음 다해서 좀 사랑의 세레나데 노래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놀라운 Only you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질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좀 이렇게 고백할까요? Only you. 하나님, 하나님 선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거룩되이 구별되어 주님 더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결단하며 말씀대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구간데 무엇이간데 그리 택하시고 거룩함으로 사랑해 주셨습니까? 우리를 향해서 only you, 나는 너를 선택하고 나는 너에게 구별된 하나님이라, 거룩한 하나님이라. 이 넘치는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 이제 하나님을 향해 only you 외치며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구별됨으로 사랑드리며 그렇게 나아가 허락하신 관계야 맡겨주신 영혼들에게도 그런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겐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겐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